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티비입니다. 잠깐만요. 아까 제가 신기한 영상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그때 한번 한번 신기한 거 딱 잠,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버스킹 가수인데 이 남학생의 신들린 명탐정 피아노 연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신기해요. 완전 이 남학생이 엄청 잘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이거 알고 싶으면 어떻게 치냐면 명탐정 코난 피아노 라고 치신 다음에 맨 위에 거 들어가면 돼요. 사람도 엄청 많이 덤벼. 손이 굉장히 빨라요. 아, 자세히 듣고 싶으면 치면 돼요, 이거. 자막. 다시 봐도 감탄스럽네. 야, 여러분, 이게 중복이에요. 중, 중복. 이게 계속 중복돼요, 이게 계속. 유행이 지나면. 아, 오늘 실시간 못 켠 이유가 너무 피곤해서 내일은 꼭 할게요. 빠이.